자, 이월 팔 일 고이 피드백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어, 피드백은 우선 먼저 제가 올려드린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단어 시험을 먼저 보시고 단어 채점한 후에 피드백 용지에 기억하고 독해 교재 리뷰를 쓰신 다음에 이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필기가 누락된 부분은 같이 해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피드백은 제가 뭘 해준다고 했죠? 이 주치를 하는 거예요. 이 주치를 문법은. 그래서 지지난주에 우리 비교 고문했습니다. 이제 비교 고문에서는 시험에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 나오는 게 없고요. 우선 이 형태는 알아야 돼. as, as 중간에 happy, 뭐 quick 이런 원급이 들어가요. 그 뜻이 뭐냐? 뭐뭐만큼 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I am as tall as you면 나는 키가 커요. 너만큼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밑에 거 필요 없고 비교급 다음에 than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I am taller than you는 뭐야? 나는 너보다 더 커요. 이런 표현법이야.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문법 문제 나오는 건 없어요. 고등학교 일, 이 학년한테는. 일 학년 때 본 적 없지? 그지? 이거 관련해서 문법 문제 나왔던 거? 당연히 이 학년도 없어요. 그럼 문법 문제 뭐가 나오냐? 예, 얘는 나온 적이 있어요. 얘는. 얘는 기출문제 중에 있어요. 뭐냐면 요 as, as 또는 more than 중간에 형용사가 들어가냐 부사가 들어가냐 이건 시험 문제에 나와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형용사 맞추기 부사 맞추기랑 똑같은 거야. 앞에 동사가 be, become, 감각동사 또는 make, find, think가 있으면 여기는 형용사 자리야. 근데 그동 동사가 아니면 다 무조건 부사 자리야. 그냥 이렇게 풀면 돼요. 그래서 앞에 형용사가 맞냐 부사가 맞냐랑 똑같은 문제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앞 뒤에 비교 대상이 같아야 된다 했지? 그래서 매번 말하잖아. 내 팔은 너보다 길어요. 말도 안 된다는 얘기했지. 내 팔은 네 팔보다 길어요. 요게 돼야 된다 그랬어. 왜? 뭐? 왜?
아니요.
뭐 배고파?
네?
배가 고파?
아니요, 괜찮아요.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이죠? 막, 막 나와요? 좀 이따 막 트윅스도 나오고 다 스니커즈도 나오고 그럴 거예요.
쩐다.
자, 아, 이게 아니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the 비교급 플러스 주어동사, the 비교 플러스 주어동사, 얘는 주제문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the harder you try, the better you get. 자, 이런 속담이나 뭔가 교훈적으로 쓸 말에 많이 쓰여요. 그래서 얘는 보통 주제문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알아두셔야 돼요. 영작 문제도 가끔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아이엔지가 맞냐 피피가 맞냐 밑줄, 이거 정말 정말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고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다 풀 수 있어야 돼요. 능동 수동인지도 풀 수 있어야 되고, 준동사가 맞는지도 풀 수 있어야 되고, 얘가 병렬 구조인지도 풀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무조건 아이엔지가 들어오는 목적보 특히 요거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숙어들 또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하나 볼게요. 우선 아이엔지가 맞냐 피피가 맞냐 문제일 때는 무조건 해석해서 풀어야 돼. 무조건 해석이야. 근데 내가 해석이 잘 안 돼. 그럼 못 풀어. 못 푸는 거야. 하지만 야매로 그냥 풀 때는 이렇게 푸시면 돼요. 보통 아이엔지는 뒤에 명사가 나와요. 근데 피피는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와요. 근데 그 예외가 있어요. 자동사일 때는 무조건 아이엔지고 사, 오형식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피피예요. 이렇게 풀면 돼요, 그냥. 근데 저렇게 풀었을 때 맞출 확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맞아요. 십 퍼센트는 틀려요. 그러니까 기출, 그냥 작년 수원 지역 나왔던 모든 문법 문제를 저걸로 그냥, 그냥 그대로 대입해서 풀어버리잖아. 한 구십 퍼센트 맞아. 저 관련해서. 나머지는 틀려, 근데 십 퍼센트인가. 예외들이 있거든. 어쩔 수 없는 예외들이 있어요. 그 문제가 여기에도 있고요. 그건 이따 수업 시간에 풀어드릴게요, 같이. 그 다음에 동사가 맞냐, 준동사 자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making 이렇게 써 있어. 그럼 그게 makes가 맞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건 뭐야? 그 문장에 동사가 있는지 봐야 돼. 한 문장에 동사는 몇 번이죠? 한 번은 꼭 나와야 돼. 응? 근데 그래서 makes 자리에 making을 넣어놔 버렸어. 그럼 딱 봐도 거기는 어디 봐도 동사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동사를 찾아야 돼. 그래서 그 문장에 동사를 있는지 찾는 그 문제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making에 밑줄이 그어졌을 때 이게 make, 이게 준동사 문제인지 능동수동 문제인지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동사의 밑줄 그어지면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 넣어봐야 돼. 다. 다 넣어봐야 돼. 그래서 제가 먼저 뭐라 그랬죠? 문법 문제는 잘 모르겠으면 우선 다른 것부터 풀어. 다른 거는 노력한 만큼 나오는데 문법 문제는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아요. 웬만하면 다 틀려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일 등급을 구별할 때 항상 이걸로 하기 때문에 독해 문제는 한 이, 삼 등, 일, 이, 삼 등급은 다 맞을 거라 생각하고 해요. 도, 그리고 문법 문제 한 네 문제로 아, 일, 이 등급 가려내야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 다음에 일 등급, 뭐 일, 이 등급 완전, 그러니까 일, 이, 삼 등급에서 이, 삼 등급 가려내고 서술형에서 일, 이 등급 가려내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세요, 보통. 다음.
병렬 구조 문제는 보통 and나 or이나 but 뒤에 동사가 나오는데 얘가 to부정사가 맞을까, 동사원형이 맞을까, ing 맞을까는 저 앞에 얘랑 병렬 구조를 찾아봐야 돼. 해석해봐서 뭐랑 병렬인지. 분명히 앞에 to부정사도 있고 ing도 있고 동사 원형도 막 있을 거야. 그럼 뭐랑 연결되는지 해석을 해봐야 돼. 결국은 얘도 해석 문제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that of가 맞냐, those가 맞냐, of가 맞냐. 얘도 저 앞에 뭐랑 비교 대상인지 봐야 돼. 걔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결국엔 다 해석해서 풀란 얘기예요. 해석해서 풀는 거 어려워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이제 요즘엔 시험 문제는 잘 안 나와요. 왜냐면 그냥 암기하면 되는 거니까. 자, 제일 앞에 ing가 써있어. 그럼 얘는 무조건 수일치 문제야. 얘는 단수 취급이야. Washing your hands. Hands is 이상하잖아. 하지만 hands is가 맞는 거야. 왜? 여기서 주어가, 자, 지훈아, 여기서 주어가 뭐야?
어, 워시.
Washing이잖아. 너의 손을 씻는 것은이잖아. 은는이가 붙으면 주어야. 그래서 얘는 동명사 주어라고 그래. 단수 취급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주격보어의 ing라는 건 시험 문제 안 나오고요. 동사의 목적어에 ing 들어오는 거 무조건 암기 때문에 또 시험에 안 나오고요. 시험엔 얘가 나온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준서야. 아니, 주, 준수인가?
사,
어, 미안. 그 일 학년에도 준수, 준서가 다 있어갖고 헷갈려. 자, 제가 해변에 누구랑 갔다고요? 해변에 누구랑 갔다고요?
인천,
Two. 투명의
인,
미인과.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to부정사는 뭐예요?
이,
ing는 그 to mean과.
아,
알겠죠? 요거 이, 이, 기억하셔야 돼요. 저 to mean과로 쓰는 단어가 이 세 개야. Remember, forget, regret이야. 이 세 개는 to mean과야. 이 세 개는 to mean과고, 그다음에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춰서다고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야. 알겠죠? 그다음에 try to하고 try ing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혹시 혹시 학교 선생님 미쳐갖고 낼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써놓으세요. 자, 이렇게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자, try to는 언제 쓰냐면 이때 씁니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이따 문제 풀이할 때 다시 해줄 거예요. 우선 이렇게 써놓으세요. Try to는 해도 잘 안 돼. 해도 잘 안 돼. 그래서 내가 지난 시간에 이게 원준아, 거기 창문 좀 열어봐. 이 옆에 있는 창문.
통일,
열어, 열어.
이거
어, 저거는 뭐야? Try to open the window. Try to open the window야. 어, 내가 여기 창문을 좀 열게. <laughs> 이건 try opening the window야. 알죠? 하면 돼. 하면 되는 건 ing고 해도 잘 안 돼. 거의 불가능해. 그는 try to, try to를 쓰는 거야. 근데 이런 거 시험 문제 내는 선생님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자기도 구분을 잘 못하니까. 음, 그래서 잘 안 내요. 참고로 알고 계세요. 그 다음 여기 to 다음에 ing 쓰는 숙어들 이거 필기되어 있죠? 지난 시간에 필기했죠? 그 다음 지각동사 뒤에 ing 쓰는 거는 뒤에 한 번 더 나오기 때문에 이거 지금 필기 추가로 더 해놓으실래요? 자, ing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이거는 근데 지금 암기돼 있는 사람은 안 써도 돼. 이거 맨날 했던 거야. 이거 뭐야? 신입사원 지원에 햇볕이 원투잖아. 어, 맨날 했던 거. 어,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모르는 사람 적어두세요. 일반 동사 뒤엔 to부정사, 사역동사 뒤엔 동사 원형, 지각동사 원형이나 ing, help 뒤에는 원형이나 to부정사. 저 뒤에 바로 오늘 수업 시간에 또 할 거예요. 이거. 또 할 거예요. 설날에 시골 가는 사람. 세 명밖에 없어요? 아, 손 내려봐요. 아, 아 여기도 그거예요? 내가 시골 가는 사람 손 들랬더니 일 학년도 거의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왜 시골에 안 가니? 할아버지 댁 안 가니 했더니 할아버지 댁이 서울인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를 되게 편협한 꼰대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 그럼 다른 분들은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는 안 가는 거예요?
아,
아, 시골이 아닌 거구나. 그렇군요. 여기도 제가 편협한 꼰대가 됐군요. 맞아요. 아, 그치. 네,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가 시골에 있으라는 법이 어딨어요? 서, 서울에 살 수도 있죠.
그래서
가서 세뱃돈 많이 받으셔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삼십 년 전에 백오십만 원 받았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사백만 원 정도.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이따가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하면 세뱃돈을 많이 받는지, 최소한 두 배 이상 불리는 법. 여러 가지.
물린 이게 무슨 주식이에요?
어, 세뱃돈을 불리는 법. 어, 세뱃돈 불리는 법 있죠. 어.
아부를 잘 먹네.
아, 그러니까 멘트, 멘트 하나가 중요해요.
싸웠어.
멘트 하나가. 어.
아, 테리 그런 거 못하는데.
그러니까 무조건 사십 대 이상은 젊어 보인다. 이런 얘기가 들어가야 돼요.
아니 집안에 약간 무서운
사십 대 이상은 무조건 젊어 보인다.
그냥
삼십 대 이하는 무조건 이뻐 보인다.
그리고 남자들은 말을 안 걸 때 돈을 제일 많이 줘요. 귀찮게 안 해야 돼.
아.
어, 귀찮게 안 해야 돼. 그래서 돈 안 줄 것 같으면 귀찮게 하면 돼. 그럼 돈을 뱉어내. 귀찮은 걸 싫어해. 어, 세부 질문은 이따가. 여긴 다 밑줄 치셨을 거고요. 모르시는 분은 한 번씩 써보셨어야 돼. 다 숙어예요. 이건 숙어로 외우는 거야, 그냥. 숙어로 그냥 외우는 거예요. 그럼 지금 외우라는 게 아니야. 한번 밑줄 치거나 아니면 그 피드백 용지 한번 써보시면 익히는 겁니다, 그냥. 자, 요렇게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독해에서는, 어머, 이거 독해 안 만들었네. 잠시만요. 독해. 자, 지난번에 삼십삼, 사, 오를 했는데, 자, 빈칸 문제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빈칸 문제는 곧 주제 문제라고 했죠. 그래서 주제문을 요 밑에 중에서 찾아보면 그게 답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여기가 주제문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주제문이야. 그리고 여기가 주제문이야. 맞죠? 왜 주제문이죠? 지금 봐. But, to illustrate, 예를 들자면 but, but 이런 연결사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뉴튼, 유명한 새끼 나오잖아요. 유명한 사람 이름 나오잖아요. 그럼 주제문이야. 그럼 다 공통적으로 뭐래요? 자, 두 번째 것은 무엇이 설명할래? 그리고 무엇이 그 중력의 법칙을 설명할래? 뉴턴은 그 대답을, 그 질문의 대답을 전혀 할 수가 없었어. 그리고 어떠한 것도 자기 자체를 설명할 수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머리 뭐예요? 그 기본적인 법칙은 자기 자신은 설명되어질 수 없는 채로 남아있다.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다음 삼십사 번도 마찬가지예요. 삼십사 번도 보시면 여기 유명한 애 나오잖아. 대문자 써있잖아. 겁나 유명한 애 두 명이네. 거기다가 두 명이 말을 하잖아. 그럼 얘가 주제문이죠. 그래서 여기 뭐래요? 낯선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웃는 게 사회적 관계를 만드는데 도움을 준대요. 그리고 그 각자 사람들을, 짝으로 있는 사람들을 더 편안하게 느끼게 해준대요. 웃음이 이런 역할을 한대잖아. 그래서 뭐야? 웃음이, 웃음이 다른 사람들을 연결시키는데 역할을 하고 있대. 이게 답이지 뭐야. 이해됐죠? 어. 주제문이 곧 빈칸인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는 하나 더 보고 갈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가로친 게 보일 거예요. 여기 가로쳐 있죠? 여기 가로쳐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가로쳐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가로쳐 있죠? 자, 보시면은 얘는 뭐, 얘는 뭐가 있죠? 여기는 that, who, 여기는 who, 여기는 that. 어, 죄송합니다. 여기 that 이렇게 있잖아. 근데 여긴 아무것도 없지. 여긴 아무것도 없죠. 생략된 거야. 생략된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명사 뒤에 who나 이렇게 that 같은 게 있으면 아, 이렇게 꾸며주는구나 딱 보여요. 생략된 것만 잘 보이면 돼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자, 명사 뒤에 that이나 who가 나오면 뭐라 그랬지? 앞에 거? 꾸며주는 거라 그랬잖아. 이건 뭐야? 어, 혼자 있는 걸 어, 보는, 어, 그것을 혼자 보는 사람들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여기 팩트는 뭐야? 이거 원래는 동격의 that이거든요. 동격의 했던 거 따지지 말라고. 그냥 앞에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팩트가 어떤 팩트야? 어. 그들과 다, 뭐 다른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과 같이 있는 그 상태일 때 이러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예요. That. 어떻게 알았어요? 명사 뒤에 명사, 동사가 또 나왔으니까 아는 거죠. 그리고 이 동사가 또 나왔잖아. 아, 요렇게까지가 꾸며주는 말이구나. 그래서 개인들이 웃으면서 보내는 그 시간. 이게 거의 두 배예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다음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무관한 문장. 자, 이거 어떻게 푸는 거랬지? 영 번 문장 하고 일 번 문장 이 두 개가 주제문인데 이거에 벗어나는 거 찾으면 돼요. 특히 일 번에 이렇게 but 돼 있죠? 앞에 문장의 반대인 거네. 그래서 그들은 어떤 앱을 사용해야 되는지 안돼. 그 어떤 웹사이트 사용되는지 알고, 하지만 걔네들은 터치스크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모른대. 아, 그럼 이 디지털 네이티브족에 대해서 까는 거네. 그래서 까는 거, 까는 거, 까는 거 나오는데 까는 거 아니고 다른 거 나오는 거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답인 겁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자, 요것만 볼게요. 아까는 명사 뒤에 that 나오는 건데 얘는 뭐야? 명사 뒤에 아이엔지가 나오는 거야. 명사 뒤에 아이엔지나 피피가 나올 수 있어요. 꾸며주는 거야. 해석은 똑같아. 뭐뭐 하는이야. 뭐뭐 하는. 그것들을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하면 되는 거잖아. 만약에 이게 피피가 되어 있으면 뭐뭐 되는 소프트웨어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피피인지 과거동사인지는 어떻게 알지? 효주야? 얘가, 얘가 여기 메이드라고 써 있어. 이 메이드가 피피일까 과거동사일까 어떻게 알아?
아, 문장에 동사가 있는지.
어, 그 문장에 동사가 있는지 보면 돼. 근데 그건 너무 멀어. 그래서 제가 그냥 야매로 할 수 있는 거 알려주지. 뒤에 뭐가 있을 때? 전치사가 있으면 얘는 구십구 퍼센트 피피라고 했지. 동사에 이디가 붙었어. loved가 써있어. wanted가 써있어. 어? spoken이 써있어. 어, spoken은 무조건 피피니까. 뒤에 전치사가 있잖아. 구십구 퍼센트 얘는 피피야. 그래서 동사에 이디가 붙었는데 뒤에 전치사가 붙어있으면 뭐뭐 된? 이라고 해석하시면 웬만하면 다 맞아요. 웬만하면. 왜냐면 사, 오형식 피피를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글 쓰는 사람들은. 왜? 자기가 봐도 이 영어권 아닌 애들은 헷갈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서 잘 안 써요. 잘 안 써요. 어, 그 우리들은 많이 봤잖아. 왜 그럴까? 그런 지문들만 학교에서 모아서 시험에 내니까. 그래서 많이 보는 거야. 알겠죠? 자, 삼십오 번까지 이렇게 할 거고, 이따가 삼십육 번부터 풀어볼 거고요. 문법은 이따가 오늘 투부정사하고 분사는 문제풀이까지 할 겁니다. 자, 십 분까지 쉬었다가 십 분부터 문법 수업할게요.
십 분까지요?
왜?
지금 삼십육 분이에요.
진짜요?
아, 저기, 저기 십 분이 십자까지니까 오십 분까지죠. <laughs> 어, 내가 어제 뭐지? 저 십 분, <laughs> 십, 십자에 갈 때까지.
아, 하지 말고 그냥 들어오시면
아, 한 삼십 분 내내 놀 뻔했네.
이거 언제까지? 쉬는 시간 있었나?
왜, 뭐 헷갈려요?
쉬는 시간이에요?
네, 저기 오십 분 될 때까지.
진짜 정신
왜, 뭐가 필요해요?
어, 어, 어. 밥 먹.